입사 테스트.
음.
사장님! 사장님, 여기 좀 닦아주세요. 아, 어떡해.
어.
여기 다른 잡지는 없어요?
이거 끝나려면 아직 멀었나요?
사장님, 빨리 좀 닦아주세요.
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 사장님! 초코, 나 좀 도와줘!
저도 할 게 태산이에요. 게다가 전 계산만 하지 조수는 아니잖아요.
아, 이발하랴 청소하랴 몸이 열 개라도 모자라겠어.
응? 그러지 말고 이참에 조수를 한 명 뽑으시죠.
조수? 음, 빨리 구해줘야 할 텐데.
안녕하세요.
어?
구인 광고 보고 왔습니다. 윌크 화이트라고 합니다.
버, 벌써? 빠르군.
태어나서 이십 년 평생 브레드 이발소에서 일하기만을 꿈꿔왔습니다. 구인 공고가 붙기만을 기다렸는데 드디어 제 소원이 이루어지는군요.
그래? 우리 이발소 생긴 지 십 년도 안 됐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전 태어날 때부터 가위로 탯줄을 스스로 잘랐고 돌잡이 때도 가위를 집었으며 유치원에서 남들 색종이 자를 때 친구들 머리를 잘랐다고 하셨습니다. 물론 가위바위보 할 때도 언제나 가위만 냅니다. 하늘이 내린 이발조수라 할 수 있죠.
열정은 알겠고 우리 이발소는 입사 테스트를 통과해야만 일을 할 수 있네.
뭐든지 맡겨주십시오.
흠흠, 입사 테스트를 시작하지. 첫 번째 테스트는 생크림 삼 층 쌓기라네.
응? 생크림 쌓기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미용학교에서 계속 낙제하는 바람에 이 수업을 네 번이나 들었거든요.
에?
우와, 이게 바로 사장님이 사용하는 크림 스프레이군요. 제가 얼마나 크림 스프레이를 잘 다루는지 보여드리죠. 어, 이게 왜 안 나오지? 잠시만요. 아, 이렇게 세게 흔들다 누르면 크림이 잘 나오더라고요. 으아!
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얼른 닦아드리게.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금방 닦아드릴게요.
어, 이, 이건 뭐지? 아, 이런 두피 마사지는 처음이야. 이건 뜨거운 여름 한낮 시원한 수박을 먹고 잠든 나를 쓰다듬어주던 엄마의 손길 같아. 아.
손님, 생크림 다 걷어냈습니다. 정말 죄송...
조금만, 조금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제가 받아본 마사지 중 최고예요.
어,
일 분만, 아니 십 초만 더 해주세요.
어,
<laughs> 음.
오호라.
사장님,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가긴 어딜 가. 두 번째 테스트를 봐야지.
네?
음, 젊은이의 꿈을 쉽게 꺾을 순 없지. 한 번 더 기회를 주겠네.
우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이 촉감 이대로 녹아버릴 것 같아. <clears throat> 첫 번째 테스트가 엉망이었으니 이번만큼은 잘 해내길 바라네. 이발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청결! 자네 때문에 크림 범벅이 된 바닥을 청소해보게.
걸레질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학교 다니는 내내 꼴찌여서 항상 청소당번이었다고요. <laughs>
그, 그래? 그럼 한번 보도록 하지. 음...
어? 누구 발자국이지? 아, 진짜 겨우 닦아놨더니 다시 닦아야겠다. 아, 어, 또야?
저 녀석 아무래도 안 되겠어. 윌?
아이고, 총각! 이 총각 걸레질 한 번도 안 해봤나 보네.
아이, 요즘 젊은 애들이 다 그렇지 뭐. 우리 아들은 자기 반쭈도 안 빨아.
총각 걸레 줘봐.
아, 아니에요, 어머님. 아.
그러지 말고 줘봐. 걸레질은 이렇게 뒤로 가면서 하는 거야.
우와, 어머님 대단하세요. <laughs>
사장님, 참 특이한 애가 들어온 것 같은데요?
음, 예상 밖의 능력이군. 한 가지 더 테스트를 봐야겠어. 윌크, 지금까지 테스트 결과는 엉망이었지만 마지막 기회를 주겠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하긴 일러.
아,
이번 테스트가 모든 걸 결정하게 될 거야. 마지막 테스트는 바로 생크림 만들기라네.
생크림 만들기라고요? 이건 진짜 자신 있어요. 사장님, 생크림의 재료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저 우유라고요. 그릇에 우유를 붓고 설탕과 버터도 넣고 거품기로 저어주기만 하면 끝나죠. 어?
어?
어, 저게 뭐야?
우와, 간판이 날아다니네? 새로운 광고 기법인가 봐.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려야지.
베이커리 타운 상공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색 광고가 화제입니다. 브레드이발소는 핸드믹서기를 사용한 기발하고 재미난 광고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이 말썽꾸러기 녀석! 남의 가게 지붕에 구멍을 내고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어, 여긴가 봐. 여기가 그 유명한 브레드이발소 맞죠?
아저씨가 여기 사장님이세요?
광고가 아주 기발하던데 누구 아이디어예요?
저희도 여기서 머리하고 싶어요.
어? <laughs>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지붕이랑 간판 수리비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윌크, 무사히 돌아와서 다행이야.
네?
마지막 테스트는 통과했네. 오늘부터 우리 이발소에서 일하게나.
사, 사장님!
어.
<laughs> 앞으로 시키시는 일은 뭐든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뭐든지 열심히. <laughs>
<laughs>
우와, 또 나왔다! 하늘을 나는 간판!
언제 봐도 기발하다니까.
사장님, 이거 언제까지 할까요?
이제 곧 점심시간이야. 삼십 분만 더 힘내자고.
네, 알겠습니다.